썰썰님께서 이번 앨범에 네컷 사진이 들어갔는데 너무너무 이뻐요. 비키라표 네컷도 갖고 싶습니다. 이라고 보내주셨거든요. 이번 앨범의 네컷 사진이 한 장씩 랜덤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. 자, 저에게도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. 지우씨.
아.
예, 이렇게 상큼 귀여운 표정 지금 이거 보여주실 수 있나요, 카메라에?
어, 좋아요.
물론이죠.
오늘 생일이시니까 제이셉 같이 할게요.
그거 보고 따라.
아우, 그러실래요? 네. 하나, 둘, 셋 해드릴게요.
뭐야? 아, 그냥 이거네.
자, 하나, 둘, 셋. <laughs> 공부하시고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<laughs> 하나, 둘, 셋.
오.
아오. 아니, 지금 머리색도 되게 시, 시원하게 푸른빛으로 네.
아,
두 분이 하셔가지고 <laughs> 케미가 너무 좋습니다.
어, 그러니까.
어, 비엠 씨랑 소민 씨도 안 하면 섭섭하잖아요.
이거 똑같이
같은 <laughs> 네, 그러면은 우리 지우 씨의 네컷 사진으로 가볼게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셋. 자, 두 번째. 하나, 둘, 셋. 자, 세 번째. 혓바닥이 포인트입니다. 하나, 둘, 셋. 윙크. <laughs> 마지막. 하나, 둘, 셋.
아, 이거 다시 보기.
아니야, 아니야.
나 이거 다시 보기 못할 것 같아.
좋아, 좋아. 좋은데.
아, 좀 수치스러워.
난 얘가 수치스러워하는 게 너무 웃겨.
아, 왜, 왜, 왜?
자기 거 보고 따라하는 거잖아.
아, 그러네, 그러네.
얘가 이렇게 잔망잔망 떤 거를 우리가 다 따라하니까.
그러네, 그러네.
그게 수치스러워.
다른 멤버분들이 하실 때 지우 씨가 더 부끄러워하셨어요.
아, 이게 무슨. <laughs>